하얼빈에서 현빈, 이동욱, 그리고 전여빈이 처음으로 스크린에서 만납니다. 이 영화는 이십 세기 초 한국의 독립투쟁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스파이 드라마로 각기 다른 배경을 가진 인물들이 조국의 자유와 충성심을 위해 모든 위험을 무릅쓰고 투쟁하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프로젝트 발표 이후 이 영화는 강력한 캐스팅과 흥미진진한 스토리로 많은 관객들의 기대를 모았습니다. 하얼빈은 토론토 국제영화제에서 특별 상영을 통해 처음 공개되었으며 관객들은 주인공들의 치열하면서도 결연한 여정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이 역사적 배경을 생생하게 재현하기 위해 제작진은 한국뿐 아니라 몽골과 라트비아와 같은 이국적인 지역에서 촬영을 진행하며 당시의 격변의 시대를 세밀하게 담아냈습니다. 감독의 탁월한 연출력과 꼼꼼하게 준비된 촬영 장면을 통해 관객들은 주인공들이 거쳐온 각 지역의 화려하면서도 애달픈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현빈은 조국의 독립을 위해 싸우는 영웅적인 인물을 연기하며 강인하면서도 깊은 애국심을 보여줄 예정입니다. 이동욱과 전여빈 역시 각자의 캐릭터에 깊이를 더하는 혁신적인 연기를 선보일 것이며 각 인물의 고통과 희생을 사실적으로 묘사해 대의를 위해 나선 사람들의 모습을 생생하게 그려냅니다. 세 배우의 폭넓고 섬세한 연기력은 관객들에게 강렬한 감동을 전달하며 충성과 끈기에 관한 강력한 메시지를 전할 것입니다. 하얼빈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개봉 예정으로 연말 시즌에 특별한 감동을 선사할 작품이 될 것입니다. 이 영화는 단순한 액션 블록버스터를 넘어 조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 적대 세력에 맞서 싸운 애국자들의 용기와 비범한 인내를 조명합니다. 웅장한 장면과 숨막히는 액션이 어우러진 하얼빈은 관객들에게 독특하고도 감동적인 영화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번 연말 하얼빈에서 전해지는 충성과 용기에 대한 서사적인 이야기를 놓치지 마십시오. 이 영화는 단순한 영화 이상으로 자유의 가치를 일깨우며 미래를 위한 과거 세대의 위대한 희생을 다시금 되새기게 하는 특별한 작품이 될 것입니다.